체인바운티가 지금 이렇게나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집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되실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완벽하게 알아낸 내용이 있습니다. 매수 매도가 고려가 되신 분들이라면 필히 시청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그래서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체인 바운티 코인 현 구간에서 추가 조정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진짜 아무도 모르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체인 바운티 코인은 결국 한번더 급등을 할수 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한번더 상승해야 되는 이유가 너무 명확하게 있습니다. 체인 바운티 상승 요인을 바로 말씀드리자면요. 체인 바운티 코인은 현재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락업 해제는 뭔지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에게 매도를 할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어? 그러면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요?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니에요. 이게 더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겁니다. 왜냐? 세력 재단들 많은 물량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고요. 얘네도 더욱 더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니까요. 비슷한 예시로 논란이 됐어요. 시오브레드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어, 협약 투자사에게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게끔 해준 거죠. 그래야 더 투자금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뭐. 어, 지금도요 굉장히 어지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결국 체인바운티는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귀신같게 한번더 피날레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요 락업 해제가 풀리게 됐을 때는 바로 또 이렇게 하락해 버리는 수가 있어요. 이러한 패턴 굉장히 많이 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체인바운티 코인 이번에 세력 재단과 똑같이 하자는 거예요. 똑같이 락업 풀리기 전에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자는 거죠. 진짜 방심하고 넉놓고 있다가는. 매도할 틈도 없이 바로 이렇게 하락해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어, 예. 그렇다면 도대체 체인바운티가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해주고 락업 해제가 언제 풀리는지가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재단이 그런 것까지 일일 공개를 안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체인바운티 초기 커뮤니티 때부터 활동을 했고요. 전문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체인바운티 락업 해제 일정이랑 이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좀 알아냈어요. 예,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 한해서 공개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 버튼 지금 눌러주시고요. 이제 재단도 계획을 할거 아니에요. 락업 풀리기 전에 어디까지 상승시켜야겠다는 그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 목표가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체인바운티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체인바운티는요, 지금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우리가 매도까지 잘해야 어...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못하실 수 있겠지만, 체인바운티가 어지러운 무빙을 보이면서 상승해줄 수 있는데, 제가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 대응. 하시라고 다 공개는 해드릴 거예요. 체인먼티가 언제 어디까지 고점을 형성해 주며. 라거 패제가 언제 풀리는지는 꼭 파악하고 계셔야죠 하지만 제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타 유튜버가 이 정보를 남용하면서 위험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는데 예 그런 건 절대 사기니까 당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저한테 체인 바운티 라거 패제 일정이랑 재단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영상 설명란 안에 링크 눌러주셔서 정보 받아보실 번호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시게끔 라거 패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 보지 않게끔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 요구 그런 거 없고 그냥 락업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다 도와드릴 수는 없어서 선착순 100명까지만 좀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부탁드려요. 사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게뭔 이득이 있겠다고 하겠습니까? 어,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줘야 제 유튜버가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거짓 선동이라면 전 여기까지 못 오고 앞으로 얼마 있다가 제 유튜브도 망하는 게 현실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해드리는 거고요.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의 일정만큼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뭐 솔직하게 제 정보가 틀렸다 생각이 드신다면 뭐 받아보시고 그냥 무시해주시면 돼요. 근데 저 장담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손실로 해가 되는 정보는 안 알려드려요. 그걸로 우리의 시드 수백만원, 아니, 수천만원이 왔다갔다 하는데, 만약 좋은 결과를 낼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무료인데, 좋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어렵고 힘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